안녕하세요.
벌써부터요?
네.
너무 빠른데요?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홍보 콘텐츠부입니다. 오늘 개강총회가 있는 날인데요. 지금 리허설 하러 가고 있어요.
아니, 그냥 1 숫자만 쓸게. 그러면 1, 2, 3, 4, 5 이렇게 해서 동고동락 1팀입니다.
열심히 회의하시는 두 분.
이런 식으로. 그냥 1팀으로 해 그냥.
어, 알았어.
아, 조도 나올 수 있지. 어떻게 동고동락
학회장님,
아니, 왜냐면 조가 지금
1조.
부학회장님,
1조 2조 이름이 있어서 헷갈릴까 봐.
기획총무부.
나중에 정하는 거 아니야? 그거는? 이미 정했어?
어, 1조 나오세요. 이렇게 할 거야.
오.
그러면 조를 살짝 그냥 PPT로 내가 조로 쓸게. 1조, 2조, 3조.
아니, 그럼 조로 쓰면 헷갈리지 않을까? 2조랑? 2조가 1번.
종이컵 전쟁. 상대팀 손등 뒤에 있는 종이컵을 빨리 쓰러뜨리는 팀이 승리.
저희 개면식이 있는데 여기서 동고동락이라고 짝짝꿍 해가지고 조를 만들 거예요.
지연이 1조.
그래서 오늘 개면식에서 학생회비 낸 학생은 0원 내시면 되고 안 낸 학생은 20에서 2기까지 12,000원, 18에서 19는 10,000원 해서 이 계좌로 보내주시면 되거든요. 혹시 학생회비 내셨을까요?
안녕하십니까.
네네. 개면식.
점점 이렇게 차고 있어요, 자리가. 지금 보니까 처음 서로 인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개강한 소감은 어떠세요, 혹시?
개강에서 친구들 만나서 너무 좋아요.
잘 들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 선후배 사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딱 들어갔어, 딱 들어갔어.
앞으로 잘 지내고.
기독교를 기반으로 한 한국어 교육 이 부분으로 해서 아예 특화된 그러니까 micro degree, 우리과 과목 이미 들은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생각만 하면 내 과목만 내 수업 4개만 들으면 micro degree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졸업장이 스펙이란 말이죠.
아니면 개강총회 때는 더 많은 학생들이 왔으면 좋겠고요. 내가 여러분들한테 하나 알려드릴 건 뭐냐면 우리 학과가 그 단과대학에서 하나씩 뽑는 특성화 학과에 지원을 해서 우리가 선정이 됐어요.
인스타그램 그리고 유튜브에 배재대 국어국문 한국어교육학과라고 치면 나오거든요. 인스타 계정도 나오고 유튜브 채널도 나와요. 우리 인스타 계정 팔로우 좀 해주시고 유튜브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문예부장을 맡고 있는 20학번 김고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배재문학은 저희 국어국문 한국어교육학과에서 전통적으로 매년 발행하고 있는 모집이고요. 지금 모집을 계속 하고 있는데 많이 모이지 않아서 여러분들의 많은 도움이 필요합니다. 네, 모집 분야는 시, 소설, 수필, 에세이 등이고요. 작품 분량은 많은 학생들의 작품을 받는 것을 감안해서 시는 한 편 이상, 그 외 소설, 수필은 공백 포함 최대 4,000자 내외를 받고 있습니다. 네, 참여 대상은 1학년에서 4학년 전학년인데요. 1학년 학생들은 필수로 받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셔서 꼭 내주시길 바랍니다. 네, 1학년 공통 주제로는 대학생활인데요. 분야는 자유고요. 문의 중에서 꼭 대학생활을 해야 되나라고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요. 대학생활 굳이 안 하셔도 되고 관심 있는 주제나 다른 것들 있으시면 자유롭게 쓰셔도 됩니다.
이제 중요한 첫 활동, 이름하여 동고동락 프로그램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목적은 여기 써 있는데요. 선후배 간의 가치 있는 교류를 활성화하고 풍성한 학과 생활을 도모하기 위해 동고동락 프로그램을 기획해 보았습니다. 지금 쉽게 말해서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지금 선배가 누군지 후배가 누군지 또 심지어 동기들도 서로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좀 알고 친하게 지낼 수 있도록 라인, 팀을 만들어주고자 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최유미 선배님의 특강이 있겠습니다. 핸드폰은 무음으로 부탁드리고 예쁜 자세로 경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매일 외국인 학생들하고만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한국 학생들이랑 이야기를 하려니까 좀 많이 떨리는데 오늘 잘 부탁드리고요.
내가 오늘 또 혼자 앞서 나갔나? 막 이런 생각을, 복잡한 생각을 하곤 해요. 그다음에 수업 중에 좀 당황스러울 때는 갑자기 도망갈 때, 저희 학생들이 그 K-팝을 굉장히 좋아해요. K-팝 아이돌도 굉장히 좋아하고, 그래서 이제 갑자기 사라져서 물어보면 선생님 저 팬사인회 가야 돼요. <laughs> 이러면서 도망가기도 하고.
아까 동고동락 한다고 미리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조를 안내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일단 밥은 자유롭게 먹으러 여기서 개강총회 마무리여서 밥 먹으러 가는 분들만 남으면 되고 밥 안 드시는 분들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팀 보여드릴게요. 2학기 동안 이 팀은 무조건 한 번 이상 활동을 해야 하는 거라서 일단 사진 제가 공지는 전체 다시 해드릴 거예요. 근데 사진은 한번 찍어주셔도 되고 이대로 일단은 여기 있는 밥 드시는 분들 중에 동고동락 사진 찍어야 돼요? 사진 찍어주세요. 톡에 보내줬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개강총회 마무리하고 가실 분들은 가시고 밥 먹는 사람만 남아서 저기 뒤에 있는 저기 그 학생회 임원 따라가면 됩니다. 네, 끝났어요, 여러분. 감사해요.